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볼빅 세보 샴푸는 비듬과 가려움에 효과적이며 리뷰에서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피부과 제품과 비슷한 품질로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4위입니다. 볼빅 세보 샴푸는 지루성 두피염 개선에 효과적이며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꾸준한 사용으로 두피와 머리카락이 건강해지는 모습을 경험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볼빅 세보 샴푸는 지루성 두피염과 비듬에 효과적인 샴푸로 6년간 사용한 고객의 경험이 긍정적입니다. 가격이 조금 비싸지만 효과를 고려했을 때 가치가 있습니다. 머릿결과 두피 건강이 개선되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볼빅 세보 샴푸는 6년간 사용한 고객이 지루성 두피염을 개선하며 머릿결도 부드러워졌다고 극찬합니다. 효과적인 관리로 자신감도 상승하고 가격 이상의 가치를 느낍니다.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볼빅 세보 샴푸는 지루성 두피염에 효과적이며 가려움과 각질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저렴한 가격과 좋은 효과로 건강한 두피를 원하신다면 적극 추천합니다.